안녕하세요, 홈스분들. 홈베이킹홀릭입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더운데 다들 잘 지내시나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디저트를 만들어 봤어요. 바로 레몬치즈 타르트입니다. 상큼하면서도 엄청 부드러워서 아마 드시기 정말 좋을 거예요. 그럼 오늘 베이킹 시작해볼까요? 우선 실온에 둬서 말랑해진 크림치즈를 부드럽게 풀어줄 거예요. 요즘 날씨가 진짜 더워서 쉽게 말랑말랑해지더라고요. 잘 풀리면 거품기로 교체해주시고요. 여기에 파마산 치즈랑 설탕을 넣어줍니다. 파마산 치즈를 넣으니까 치즈향이 훨씬 강해지더라고요. 여기에 미리 준비해둔 레몬 껍질, 레몬 필과 레몬즙을 넣어줍니다. 계란도 넣고 섞어주시고요. 레몬즙은 좀 더 많이 넣어야 향이 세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우유도 넣고 섞어주세요. 그럼 이제 이 반죽을 냄비에 옮겨주고 가열해줍니다. 고루고루 섞일 수 있게 약간 녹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전분을 넣고 섞어줍니다. 그래도 농도가 좀 묽다 싶으면 전분을 조금씩 더 넣어가면서 맞춰주시고요. 볼에 담아서 식혀줍니다. 이건 타르트지인데요. 타르트지 레시피는 이번 주나 다음 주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타르트지를 2, 3mm 정도 두께로 밀어주고 쿠킹커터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머핀틀을 사용했고요. 포크로 찍어서 5분 정도 살짝 먼저 구워줍니다. 이렇게 해야 부풀지 않아요. 여기에 치즈크림을 채워 넣고요. 오븐에 구워줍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요. 식힘망에 옮겨서 식혀주세요. 그럼 완성! 냉동실에 잠깐 넣어도 맛있고 정말 냉장고에 넣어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더운 날씨에 다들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